르노그룹을 이끌고 있는 루카 데메오 회장이 팔 년 만에 한국을 찾았습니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데메오 회장은 향후 육 년 동안 한국의 연구개발 분야를 중심으로 약 일조 원의 대규모 투자를 예고했습니다. 또한 길리그룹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출시 예정으로 준비하고 있는 볼보의 씨엠에이 플랫폼 기반 D세그먼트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해 르노코리아의 부산 공장을 D세그먼트 차량의 핵심 수출 기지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길리그룹은 올해 르노코리아의 지분 삼십사 퍼센트를 인수해 이 대 주주에 오른 바 있습니다. 데메오 회장은 한국이 중대형 차량의 핵심 수출 기지가 되려면 부산 공장의 수행 능력과 여건이 확보돼야 한다고 강조하며 하이브리드 모델 외 신차 생산 계획에 대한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Renault, which was an electric car, and we did the Twizy. So there is uh, some kind of experience. So all the ingredients are there. Our, to, to repeat it very, very clearly, with the platform that we are, you know, bringing from together with Geely, we will first uh, bring a hybrid car. But if we see the demand uh, growing, of course, we'll have to uh, react and anticipate. No door is closed for me.
최근 사명을 르노코리아 자동차로 변경한 것에 대해 한국 시장을 바라보는 르노그룹의 포부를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한 데메오 회장. 르노코리아 부산 공장에서 생산 중인 엑스엠쓰리가 유럽 시장에서 호평을 받으며 올해 구월까지 지난해 실적인 오만 육천칠백십구 대를 초과한 칠만 삼천사백삼 대가 수출되는 등 호재가 이어지는 르노코리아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통해 도약을 이뤄낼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